미사18단지파크 공인중개사 사무소 안녕하세요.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는 미사 강변 18단지 내 상가 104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물건 개요. 단지 미사 강변 18단지 74제곱미터 458세대 84제곱미터 997세대 총 1455세대 준공연도 2016년 08월 면적 84제곱미터 금액 10만 5천만 학군 윤슬초등학교 대중교통 버스 정류장 지하철 5호선 강일역 본 물건 외에도 다양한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미사 18단지 파크 공인중개사 사무소 031-796-8949 010-6415-8812 미사 강변서로 127-1 미사 18단지 내 상가 104호 저희 미사 18단지 파크 공인중개사 사무소의 고객님들에 대한 약속, 성실하고 정직한 자세로 직접 확인 또 확인하여 찾으시는 조건에 완벽히 부합하는 물건을 구해드리고자 최선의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 믿고 맺어주신 인연을 귀하게 여기는 미사 18단지 파크 공인중개사 사무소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